혹시 죄송한데 간단히 인터뷰. 아, 저 유튜브에 유튜브.
아, 그럼 잠시만요.
네. 없는데요?
여기 말길 없잖아.
이곳은 천하장사. 그곳은 남.
어? <laughs> 신풍교차로.
신풍리 교차로 횡단보도입니다. 바로 켜졌다. 드디어 바다다. 해안도로다. 드디어 해안도로로 걸어갈 것 같아요. 아, 좋다. 오늘 진짜로 날씨는 엄청 덥거든요. 26도까지 올라가는 온도인데 다행히 오늘 또 길들이 해안가 위주의 길들이라서 바닷바람이 나는 선선하게 불어서 조금이나마 네, 다행히 하고 있는데 잠깐만, 바다로 가는 줄 알았는데 옆으로 또 예상치 못한 또 길로 들어가네요. 이게 아, 느낌은 오름 같은 느낌. 참고로 중간 지점부터 지금 계속 걷고 있는데요. 화장실은 한 군데도 지금 보이는 데는 없습니다.
와, 그늘. 계속 좌회전만 하는 거야, 설마. 아, 바다가 보이는구나. 바다 왔다.
알로!
화장실인가?
좀더 많이
그러겠지?
신풍 신천 바다목장. 신풍리와 신천리 바닷가에 자리한 목장으로서 물빛 바다와 풀빛 초장이 어우러진 목장의 풍경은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함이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길을 허락해 주신 마을 주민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갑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시죠. Let's go! Let's go!
엄청 넓네 여기. 와, 대박. 진짜 대박이에요. 보시면은 와, 여기 진짜 바다 view, 왼쪽은 바다 view, 오른쪽은 목장 view. 와, 올레길 같기도 하고. 여쭤볼까? 안녕하세요. 혹시 올레길 걸으세요? 아, 그럼 역올레길 가시는 거예요?
저 4코스 걷고 있어요.
3코스요?
네.
여기가 4코스예요?
여기
아, 3코스.
네, 3코스.
3코스요.
3코스가 근데 일로 가면 역으로 역 올레길 가는 거예요.
맞아요. 저 어디지?
표선해수욕장.
표선에서 이렇게 걷고 있어요.
아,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아.
혹시 죄송한데 간단히 인터뷰 해도 될까요?
아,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뭐지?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뭐예요?
아, 저 유튜브에 유튜브.
잠시만. 아, 그럼 잠시만요.
네.
아, 네.
예쁘십니다, 예쁘십니다.
네, 잠시만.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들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올레길을 지금 아까 저는 3코스에서 역올레길 가고 있잖아요.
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올레길을 오게 됐어요?
전 처음부터 올레길 걸은 게 아니라 공항에서 걸어와서 애월 갔다가 그냥 국토 걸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틀 전? 더 올레길로 해가지고 그냥 걷는 게 더 좋겠다 해서. 네.
그러면 계획이 뭐 여기 제주도에서 요즘 한 달 살이 하는 게 유행인데 얼마나 있다 가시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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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근데 그것도 안 정했어요, 아직. <laughs> 그래서 언제 갈지도 모르고 그냥 솔직히 돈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돈 떨어질 때쯤.
아, 대단하시다.
우와, 대단하다.
완전 어리신 것 같은데 실례지만 나이가
22살.
22살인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냥 걸을 생각하고 제주도에 내려오신 거예요?
그것도 있고 제가 지금 대학교 졸업했거든요.
네.
근데 뭔가 딱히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뭐 생각 정리도 좀 하고 뭐 이런저런 것 때문에. 네, 맞아요.
그럼 지금 며칠 됐어요, 여기?
저 지금 5일 됐어요.
5일 동안의 소감을 짤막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아, 사실 뭔가 막 여행을 막 느끼자 이것보다는 사실 그냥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아, 빨리 그냥 숙소 가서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아, 숙소는 지금 어디 쪽에 그러면?
지금 오늘 목표는 섭지코지까지 걷는 건데 걸을 수 있을까는 잘 모르겠어요.
아, 섭지코지.
네.
저 끝이 아마 섭지코지일 거예요.
<laughs>
<laughs> 웃음만 나오긴 하는데.
<laughs> 가능하면 본인한테 하고 싶은 말 한번 해볼래요?
네. 아, 진짜요?
네.
아니, 구글보다 오글거리는 거
예.
얘가 여기 보고
못하는데? 아, 진짜요?
화이팅. <laughs> 힘내. 끝이에요. <laughs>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그러게요. 저희도
너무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조심해야 되세요.
네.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우와.
내가 어릴 때 왜 저러지 못했을까?
술 먹었지.
술만 먹었지.
22살이면 나 군인인데?
몸매 유지했지. 술만 먹고. 오, 바다목장 지나니까 이게 아래로 내려가네. 오, 위험해요 좀 여기. 오.
이건 무슨 길인가? 바로 옆은 바다.
예.
으아, 그늘 없다.
아, 덥다. 바람도 점점 없어진 것 같고. 와, 그늘은 1도 못 찾을 수 같고. 이게 맞아? 이정표가 안 보이는데?
원래?
아래에서 계속 가는 거 아니었어?
설마 있겠지.
없는데요?
여기 말고 길 없잖아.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아래로 계속 지나갔어야 하는 거 아니야?
있나?
있겠지.
있겠지. 이제 좀만 더 가면 배고픈 다리래.
다리에 뼈밖에 없신가?
왜 배고픈 다리지?
기운 센 천하장사 그곳은 나.
어? <laughs> 자, 어디로 향하는가?
더위 먹었죠. 더위 먹었어. 더위 사냥 먹고 싶다. 바나나 맛 우유 먹고 싶다. 파워웨이드 먹고 싶다. 아무튼 뭐든 마시는 거든 먹는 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아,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그렇지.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지.
그치. 표지 못 봤다고.